안녕하세요. 문경초이에요. 오늘은 루꼴라를 넣은 프리타타, 머쉬룸 치즈 토스트 두 가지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잘 따라와 주세요. 황제버섯이에요. 이거는 프리타타에 넣어줄 거예요. 반으로 잘라줄게요. 느타리 버섯입니다. 버섯은 찢어주세요. 루꼴라와 타임은 깨끗하게 씻어서 물에 담궈놨어요. 햄, 버섯, 브로콜리도 좋고요. 좋아하시는 야채 넣어주세요. 프리타타 속재료 먼저 볶아줄게요. 소금입니다. 살짝 주, 살짝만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에어프라이기에 가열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프리타타가 나중에 바닥에서 잘 떨어지게끔 오일을 살짝 발라줄게요. 그릇에. 절반 넣어주세요. 잠시 옆으로 빼놓고 계란을 4알 넣으려고 했는데 3알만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볶아놓은 재료, 계란 저어서 주실 때는 포크를 이용하면 잘 풀려요. 이렇게 잘 풀어주었으면 계란색이 더 선명하게 보이기 위해 식초를 한 두 방울 정도만 넣어줄 거거든요. 색깔이 선명하고 계란의 비린내를 잡아주어요. 루꼴라예요. 치즈입니다. 저는 하바티 치즈랑 그라다파노 치즈 두 가지를 사용할 거고요. 모짜렐라 치즈도 좋고요. 꽉 차게 넣으려면 이 정도 들어가네요. 에어프라이어 170도에 15분, 예열을 안 하셨으면 20분 정도는 하셔야 될 것 같고 가열해주세요. 머쉬룸 치즈 토스트에 들어갈 버섯을 볶아줄게요. 밑간. 빵은 오늘 치아바타 준비했습니다. 빵은 살짝 구워줄게요. whole grain 머스타드입니다.
전 평소에 샌드위치 해먹으면 이 조합으로 많이 먹거든요. 버터 헤더레스트라는 상추과의 야채인데요. 샌드위치 속에 넣어줄게요. 저 로메인도 좋아하지만 이 버터 헤더레스트가 되게 연하고 좀 질긴 부분, 줄기 부분은 좀 제거해주고요. 빵빵하게 올려줍니다. 또 위에 치즈가 생각보다 안 녹아서 한 10초 돌려줬어요. 매직랩을 이용해서 야무지게 단단하게 싸줄 거예요. 바닥으로 두시고 두 번째 쌀 때는 싸시면 더 단단해져요. 샌드위치 완성입니다. 지금 에어프라이어에서 꺼내서 왔거든요. 먹음직스럽게 너무 잘 익었어요. 치즈를 추가해줍니다. 요거 코코에서 최근에 구매했는데 와인 향이 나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다음 브런치 메뉴에 혹시 궁금하셨던 레시피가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